그 잠깐 저, 저, 우리 저 음, 음, 음. 아니, 좀, 좀 땡기죠. 어, 저 그거 오그로 저 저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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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원장석으로.
네네네. 서시고 소개를 하고 하면 되나? 아니, 안녕하세요. 고생 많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경남 산청군, 함양군, 거창군, 합천군 지역구로 하고 있는 국민의힘 신성범 의원입니다. 오늘 취수원 다변화 특별법에 반대 의견을 밝히기 위해 멀리 경남 합천군 주민대표들이 이곳 국회를 찾아오셨습니다. 낙동강 취수원을 다변화할 경우 취, 취수원 주변 우리 지역 주민들은 각종 규제로 인해 생활에 어려움이 생기고 재산권도 침해될 수 있다는 걱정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법이 논의되기 전에 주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취수원 주변 지역 주민들과 협의를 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 멀리 경남 합천에서 네 시간 반 차를 타고 올라오신 한강 광역 취수장 반대 국민대책위원회 위원님들을 소개합니다. 아, 진짜 이제 반대, 자, 두 분이서 우리 국민대책위원회 위원 일동 이름으로 반대 기자회견문의 취지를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자기 소개하시고 합니다.
예, 저는 합천군 한강취수장 반대 추진위원회 상임부의장 이원상입니다.
이장, 이장 회의를.
예, 합천군 이장협의회 지회장 이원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합천군과 함께하는 한강취수장 반대 국민대책위원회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 목소리로 환경부와 부산, 경남 지역의 일부 국회의원들이 추진하는 낙동강 유역 취수원 반대와 특별법 재발의에 대해 단호히 반대한 뜻을 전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구월 사일 부산 지역 국회의원 주축으로 곽규태 의원 등 십사 명은 지난해 칠월 이일 합천군민의 강력한 반대의 목소리에 부딪혀 철회했던 특별법을 문구 하나 수정 없이 그대로 재발의했습니다. 이는 합천군민의 목소리를 무시하고 기만한 채 일방적으로 사업을 밀어붙이기 식으로 강행하겠다는 것을 보입니다.
재발의 명분은 기후변화와 인한 가뭄, 녹조, 오염사고 등으로 인한 대규모 식수난 우려를 들고 일어나 정작 낙동강 분류 수질 개선이라는 근본적인 대책은 회피한 채 취수원 다변화 사업을 밀어붙이려는 속내를 감춘 명분 찾기에 불과합니다. 곽규태 의원은 법안 재발의를 하면서 선, 선, 주민 동의 후 법 제정 원칙으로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언급하였으나 이미 발의한, 발의한 뒤 동의를 구하겠다는 것은 주민을 거만하는 말장난에 불과하며 주민, 주민들 몰래 국회에 상정된 법안을 통과시켜 사업을 밀어붙이기 식으로 강행하겠다는 의도만 담겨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으로 주민의 동의를 구하고자 한다면 법안 발의를 이전 충분히 언론과 도, 동의 절차를 선행해야 할 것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황강광역취수장 반대 대책, 대책위 공동위원장 이종철입니다. 그리고 합천군의회 산업건설위원장 이종, 이종철, 이종철 의원입니다. 낙동강 유역 물관리위원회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 영양지역 주민 동의를 구하는 조건으로 취수원 다변화 사업을 의결하였으나 그동안 환경부는 주민의 의견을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추진, 일방적 추진으로 많은 문제에 부딪혀 왔습니다. 부산 지역 국회의원들은 자신들의 지역 표심만을 의식할 것이 아니라 지역 이기를, 이기주의를 버리고 피해 지역 주민들의 고통과 희생을 직시해야 합니다. 합천 국민의 분노는 이미 극에 달하였으니 국회에 상정된 법률안을 통과시켜 취수원 다변화 사업을 신속히 추진하려는 망상을 버려야 할 것임을 경고합니다. 환경부는 취수원 다변화 사업을 신뢰있게 추진하기 위해 피해 지역 주민들의 동의를 얻도록 적극 나서야 할 것입니다. 또한 국회의원들도 지금이라도 환경부가 국민과 한 약속을 지키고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재발의된 특별법을 철회하고 영구 폐기하는 것이 마땅함을 명확히 밝힙니다. 이에 황강광역취수장 반대 국민대책위원회는 다음과 같은 요구사항을 국회와 환경부에 전달합니다. 하나, 피해지역 주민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하는 낙동강 유역 취수, 취수원 다변화를 위한 특별법은 영구 폐기하라. 하나, 국회는 낙동강 유역 물관리위원회가 조건부 의결한 주민 동의 조건을 존중하고 묵살하지 마라. 하나, 합천 국민을 위하는 척 권모술수를 쓰는 이중인격을 가진 특별법 발의 국회의원들은 공개 사과하고 사퇴하라.
하나, 환경부는 황강유역 복류수 취수 계획을 즉각 철회하라. 하나, 환경부는 낙동강 본류 수질 개선을 통하여 안전한 물 공급 계획을 수립 시행하라. 하나, 환경부와 국회는 합천 군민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우리 국민의 의견을 정책 결정에 반영하라. 우리 반대 대책위는 합천군의 미래와 환경을 지키고 농민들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모든 가능한 수단을 동원하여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우리의 목소리는 우리의 목소리가 무시되지 않고 우리의 행동이 관철될 때까지 굳건히 행동으로 보여줄 것입니다. 국회와 환경부는 우리 합천 군민과 경남도민의 요구에 응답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 황강광역취수장 국민 반대 국민대책위원회 위원 일동. 예, 감사합니다. 이 사진 한번 찍고 나갈까요?
사진 찍었어. 많이 찍었어.
아, 아 찍었습니까? 아, 예.
고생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어이, 수고 고생, 홍사님 고생하셨어요.
예.
고맙습니다.